쉬는 날이라 낮잠을 자고 있는데 따르릉 알림이 왔어요. 천간 충 중에 무임충, 무임, 을기 이런 충이 의미가 없나요? 라고 질문하셨는데 의미 없는 게 뭐 세상에 하나도 없죠. 물론 의미 있는 것도 하나도 없죠. 그냥 의미는 부여하면 생기는 거고요. 농담이고요. 자, 이게 생각 외로 이 충에 대한 개념을 어려워하더라고요. 이 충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내가 노자 도덕경을 설명하면서 뭘 설명해요? 대칭을 설명했어요. 세상에는 완벽한 대칭이 우리는 인지할 수 없죠. 없다고 보이죠. 왜냐하면 물질계를 살아가기 때문에. 물질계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미 물질의 세상에 있기 때문에 완벽한 대칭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미 대칭, 이게 물질계라는 거는 완벽한 대칭을 깨버린 상태예요. 즉, 요 정임계, 세상이 뭐라고 그랬죠? 정임계의 완벽한 대칭, 충 작용으로 회오리, 파동, 이렇게 세상이 기의 세상이 이루어졌다고 그랬죠. 그런데 그 중에서 물질계는 정화가 약간 더 강해져서, 물리학에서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분해 몇, 세 불균형으로 물질계가 생겨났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물질이라는 게 중력 에너지죠. 그죠? 이 중력 에너지가 약간 더 강해서 이제 물질이 생겨났다. 그렇게 주장하지만 나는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빅뱅으로 예수가 빅뱅을 했는데 이 빅뱅 당시에 이미 열이 있었다. 열이 식어가면서 정화라는 물질계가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식는 과정에 중력작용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그거는 정임계라는 삼작의 본성이 이렇게 생겨먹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물질계는 나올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이해를 하는 거고요. 근데 사주팔자 명리학에서는 왜 도대체 무기에는 이제 말 그대로 이런 질문은 뭐냐면 왜 무토와 기토에는 충이 없어요? 이 질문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를 이해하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팔보도에 있는 사계도로 가면 된다. 겁나 쉽죠? 자, 줄어지라. 있다. 자, 요걸 가지고 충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해봅시다. 아까 그 노자 대칭에 대해서 설명했지만 에너지 파동으로 생각하면 충은 되게 쉬워요. 어려울 게 없어요. 헷갈릴 것도 없고 아주 명백해요. 을이라는 펼치려고 하는, 즉 발산하려고 하는 에너지와 최대로 응축하려는 에너지 신금은 대칭작용이에요. 고로 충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맞죠? 그리고 발산하려는 요 계수와 마찬가지 수렴하려는 정화도 충이에요. 맞죠? 그리고 그 시공간도 정반대편에 있어요. 봄 두 개와 가을 두 개, 그쵸? 그리고 무한 분산하는 병화와 무한 응축하는 임수가 충이에요. 그리고 시공간 여름과 겨울에 있어요. 또 수렴하는, 쉽게 말하면 수렴, 그러니까 딱딱해지다, 딱딱해져 가다, 부드러웠던 것이 딱딱해져 가는 거예요. 경금은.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죠. 완벽하게 딱딱하게 이런 상태가 뭐라고? 신이죠. 갑은 물론 에너지로 성장하는 거지만 딱딱 겨울 속에서 딱딱하던 것이 점점 점점 봄을 향해서 부드러워져 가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그 결과물이 을이죠. 그래서 물론 성장하다 성장을 마감하고 수렴해서 오히려 숙살하다, 이런 상황으로도 살필 수가 있죠. 그죠? 이 두 개가 대칭으로 충이에요. 여름과 겨울이죠. 그죠? 또 뭐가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했죠. 그래, 이게 대칭의 역할이에요. 그러면 무토와 기토가 남죠. 자, 무토와 기토가 남아요. 무토와 기토가. 이 두 개가 대칭할 수 있는 시공간이 있나요? 없어요.
얘 두 개가 충돌할 수도 없어요. 무토와 기토가. 그죠? 그리고 이 천간에 있는 을무도, 계무도, 병무도, 경무도, 신무도, 몽땅 다 정무도, 기무, 임무, 갑무 충할 수 있는 대칭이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극이라고 그래요. 갑이 무토를 극하고 을이 기토를 극하고, 이 구조는 왜 극한다고 그럴까요? 시공간이 달라요. 을은 무토와 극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을계무 삼자로 조합을 이룬 거고, 갑은 임갑기로 삼자로 조합을 이뤄요. 그런데 영역, 즉 시공간이 적절하지 않으니까 갑이 무토를 뚫어버리고 을은 기토를 뚫어버려요. 왜냐하면 기토는 수렴하려고 하는 거예요. 수렴. 그죠? 본성 자체가 품고 지키려고, 그죠? 근데 을은 좌우로 펼치려고. 이게 둘이 에너지 특징 자체가 안 맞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을은 좌우로, 기토는 수렴에 지키려고, 주로 안으로 품으려고 하고, 을은 그 품은 걸 밖으로 퍼뜨려 버리는 거예요. 무토는 이런 에너지들 밖에 있는 을계 변경을 받아주는, 발산과 분산을 받아주는 부드러움. 왜냐하면 봄 여름이니까 부드럽죠. 그죠? 근데 겨울에 있는 갑이 이 땅을 이렇게 뚫고 뚫어요. 이런 것이 이제 극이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에 계수가 있으면 무게가 에너지를, 발산 에너지를 활용해서 을목을 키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부드럽잖아요. 부드럽다. 좌우로 펼침없다. 왜냐하면 이건 땅 밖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보자면 이렇게 무토라는 거는 요 땅 밖에 요 경계를 정해서 요 밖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갑은 그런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이 땅을 뚫어야만 돼요. 이 뚫어야만 된다는 그 개념이 무토의 표면을 찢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찢어버려요. 을목은 무토의 표면을 찢는 게 아니에요. 여기를 뚫을, 을목은 이것을 이렇게 뚫지 않아요. 그냥 땅의 위에 있는 모양을 장식할 뿐이죠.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갑이 이렇게 뚫어버려요. 어디를? 무토를. 근데 무게 합하고 있는데 뚫으면 더 아픈 이유는 이야기했지만 바퀴아오 사주 이야기했지만 계갑은 에너지 특징 자체가 전혀 달라서 계는 발산하려고 하고 갑은 수직 상승하려고 직선으로, 그거를 무토를 직선으로 팍! 이 계수의 폭발력 때문에 찢어버린다는 거예요. 폭발력 때문에. 그러니까 계무와 갑의 시공간이 전혀 안 맞아. 계무는 봄에 있고 갑은 겨울에 있기 때문에, 임수 때문에. 임수는 이렇게 하강만 하려고 하는 속성이기 때문에. 고로 무토와 기토는 정리하면 무토와 기토는 충이라는 대칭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지구 터전하고 같은데 지구 터전인 지구가 이런 에너지들을 어떻게 거부하냐고. 거부할 수가 없는 거야. 그냥 주면 주는 대로, 안 주면 안 주는 대로 받는 거지. 뭐 지가 을목은 내가 마음에 드니까 내가 너를 받아들일게. 뭐 신금은 난 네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튕겨내 버릴 거야. 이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면 다시 아까 그 질문으로 돌아가서 뭐라고 했는지 한번 봐봅시다. 그럼 대충 뭐 이해는 됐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천간으로는 토충이 없다고 봐야 되겠네요. 뭐 당연하죠. 그냥 충이라는 거가 존재할 수 없어요. 충은 대칭이니까. 물론 축을 기준으로 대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대칭이 회전하죠. 만약에 축을 기준으로 축을 기준으로 충하지 않으면 회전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충도 밀어내다처럼 보이지만 결론적으로는 변화를 줘서 회전하는 거예요. 뭐 이건 좀 어려운 얘기인데 대충 이해는 하셨을 거로 믿고.